사해문서와 함께 발견된 거인의 서는 진실일까? 안녕하세요. 미스테리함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해문서와 함께 발견된 거인의 서는 진실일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였으니 재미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속 네피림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인을 뜻합니다. 사해문서와 함께 발견되었다는 거인의 서. 여기에서 말하는 네피림은 유난히 키가 크고 강력하여 지구의 혼란과 파괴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아직도 세계 각지에서 발굴되고 있는 거인의 흔적들에 대해 많은 논쟁거리가 되고 있음에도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혹자는 종교 문제로 인해 인정하지 않는다는 설과 호기심을 유발하려는 자들의 쇼일 뿐이라고 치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는 거인 즉 네피림이 실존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설로만 여겼던 거인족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네피림 곧 거인족은 구약 성서의 창세기, 민수기, 신명기 등에 등장하는 거인 종족입니다. 네피림이라는 말은 히브리어에서 떨어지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나팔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서의 번역본에 따라 나팔족이나 느빌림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는 모두가 네피림족을 뜻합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에는 세상에는 네피림이라는 거인족이 있는데 그들은 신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들로 옛날부터 이름난 장사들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는 가나안을 정찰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부대가 그곳에서 네피림 종족을 보았으며 아낙 자손들은 그들에게서 비롯되었다는 말을 퍼뜨렸다고 적혀 있습니다. 민수기는 그들이 보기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뚜기처럼 보였을 것이라며 그들의 거대함에 대한 느낌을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이스라엘인들이 아모리의 산악지대로 들어가기를 두려워하며 그곳 주민들은 자신들보다 훨씬 키가 크고 숫자도 많으며 벽도 높고 아낙의 후손들도 있다고 말했다는 내용이 전해집니다. 한편 네피림은 구약성서 이외에도 위경이나 외경으로 여겨지는 신연서, 에녹서 등에도 등장합니다. 신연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거인과 사람의 딸 사이에서 네피림이 태어났으며 그들은 불화하여 서로 싸우고 죽였다는 내용이 전해집니다. 에녹서 칠 장에는 지상으로 내려온 천사들과 인간의 딸들 사이에서 네피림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높은 만큼이나 커다란 덩치를 가진 그들은 인간들이 가진 모든 것을 먹어 치웠습니다. 인간들이 더 이상 그들을 부양할 수 없게 되자 그들은 인간을 비롯해 새와 짐승, 물고기 등을 잡아먹어 죄를 짓기 시작했고 서로 싸우며 죽이다가 멸망해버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경 속에는 다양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터키 남동부 쿠르드 지역에서는 신장 이 점 칠 미터에서 삼 미터에 이르는 거인의 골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스미스소니언 박물관 고고학자들이 고대 유적을 발굴하다 우연히 발견한 것으로 발견지 성에서 요르단 서쪽 가나안의 유적이 있는 곳으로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근거로 이 유골이 네피림일 수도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네피림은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의 아들들, 곧 천사들과 인간의 딸들 사이에 태어난 새로운 종족인 거인 후손들입니다. 네피림은 분명 성경의 창세기와 그 외에 다른 다양한 외경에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네피림은 노아의 대홍수 이전 시대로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사 절에는 세상에는 네피림이라는 거인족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들로서 옛날부터 이름난 장사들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천구백오십 년 터키 유프라테스강 인근에서도 여러 거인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그중 한 화석의 대퇴골의 길이가 자그마치 일 점 이 미터에 달했는데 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뼈주인의 신장은 오 미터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곳 역시 길가메시가 통치했던 수메르 문명의 발원지로서 많은 관심을 집중시켰다고 합니다. 이처럼 네피림 곧 거인족은 전설이 아니라 실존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 사해 근처에 위치한 쿰란 동굴은 실제로 천구백사십 년대와 천구백오십 년대에 놀라운 고고학적 발견이 이루어진 장소였습니다. 발굴 작업을 통해 통칭하여 사해 두루마리로 알려진 방대한 고대 유대문서 컬렉션이 탄생했는데 이 두루마리에는 당시 유대인 공동체에 매우 중요한 다양한 성서, 본문, 종파적 저작물 및 기타 작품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거인에서 더 정확하게는 거인의 책 단편은 사해 두루마리에서 발견된 텍스트 중 하나입니다. 다만 책이 단편화되어 있고 상당 부분이 누락되거나 손상되어 내용을 완전히 해석하기 어렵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게다가 고대 셈족 언어인 아람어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거인의 책은 타락한 천사와 인간의 죄, 그리고 그 결과로 거인이 받는 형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책은 천사의 후손인 네피림의 존재를 언급하며 그들이 지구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설명합니다. 네피림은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종족으로 묘사되며 그들의 키는 보통 인간보다 훨씬 크고 강인했습니다. 육체적으로나 지적으로 탁월한 능력과 영향을 갖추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거인족은 덩치만 큰 무식한 괴물로 생각하기 쉽지만 거인의 서에서는 천사의 후손으로서 지혜와 명석함을 겸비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 책에서는 네피림이 인류에게 전쟁, 폭력, 부패를 가져왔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마술, 점술, 마법과 같은 금지된 행위를 인간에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들은 식인풍습에 가담하여 동료 인간의 살과 피를 소비했을 만큼 파괴적이고 도덕적으로 부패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지구상에서 그들의 통치는 큰 혼란, 폭력, 불법의 시대로 묘사되며 네피림은 인간 동행자들과 함께 인류를 억압하고 노예로 삼아 광범위한 고통과 괴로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책 속에는 히브리어 성경의 창세기와 같은 유대교 문헌에서 두드러진 역할을 한 전설적인 인물 노아가 소개됩니다. 거인의 책 이야기는 성경의 홍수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으며 네피림과 다른 사악한 존재들의 사악함으로 인해 하나님은 지구를 깨끗하게 하시고 노아를 인류에게 희망의 등불로 남겨두셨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거인의 서는 사해문서와 함께 발견된 고대 문헌 중 하나로 네피림과 같은 거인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문서의 진실 여부에 대해 아직까지도 전문가들은 다양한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은 거인의 서가 고대 유대교 문헌의 일부로 당시 사람들의 신화와 전설을 반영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문서는 성경의 창세기와 에녹서 등 다른 고대 문헌과 내용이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 고대 유대인들의 신앙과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과학적 관점에서 보면 네피림이나 거인족의 존재를 입증할 만한 고고학적 증거는 부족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거인 유골이나 유물의 발견을 주장하지만 이러한 주장들은 대부분 신뢰할 만한 과학적 검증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스미소니언 박물관이 거인 유골을 은폐했다는 주장도 있지만 이는 음모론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거인에서는 신화적 요소가 강하게 포함되어 있어 이를 문자 그대로 해석하기보다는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의미로 이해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종교학자들은 이 문서가 고대인들의 도덕적 교훈이나 경고를 담고 있으며 당시 사회의 혼란과 부패를 반영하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결론적으로 거인의 서는 고대 문헌으로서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지니고 있지만 그 내용의 진실 여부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과학적 증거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 문서를 통해 고대인들의 신앙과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사해 문서와 함께 발견된 거인의 서는 고대 유대 역사의 풍부한 태피스트리를 보여주며 신화와 신학, 그리고 잃어버린 역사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많은 연구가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신들의 덩치가 거인들이었다면 조그마한 인간과 과연 관계가 성립될 수 있었을까였으며 행여 어쩌다 그렇다 쳐도 인간의 특히 여성의 몸으로 거인족의 아이를 임신하고 잉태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태아가 아무리 작다고 해도 거인족의 씨앗이라면 적어도 인간의 태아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테니까요. 제가 너무 심오하게 파고들었나 하는 생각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유익한 미스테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 통일의 미래. 안녕하세요. 미스테리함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남북한이 통일될 것이라는 예언과 그로 인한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다양한 예언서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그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반도 통일에 대한 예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 예언서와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은 남북한이 통일될 가능성이 높은 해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도참서인 격암유록과 정유결 등의 예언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한반도가 통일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미국의 국가정보위원회 엔아이씨에서 발표한 글로벌 트렌드 이천이십오 보고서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쯤 남북한이 단일 국가나 느슨한 연방 형태로 통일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북한의 핵폐기 문제는 여전히 불확실하게 남아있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통일된 한반도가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과 전망이 현실화된다면 한반도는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것입니다. 통일된 한반도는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큰 변화를 겪을 것이며 이는 한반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통일된 한반도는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평화와 협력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한반도 통일과 관련된 실질적인 증거와 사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남북한 간의 관계는 점차 개선되고 있으며 이는 통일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에서는 판문점 선언을 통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협력을 약속하였습니다. 이 선언은 남북한 간의 긴장 완화와 협력 증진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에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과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판문점에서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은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중요한 논의가 이루어진 자리였습니다. 이러한 회담들은 한반도 통일을 위한 국제적인 협력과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한반도 통일이 이루어진다면 경제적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남북한의 경제적 통합은 한반도의 경제 성장을 촉진할 것이며 이는 전 세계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의 풍부한 자원과 남한의 기술력 및 자본이 결합된다면 한반도는 경제적으로 매우 강력한 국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남북한 간의 문화적 교류와 협력이 증진되면서 한반도는 더욱 풍부하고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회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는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반도의 통일과 관련된 예언이 기록되거나 통일을 예언했던 이들의 리스트를 준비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격암유록과 정유결. 격암유록과 정유결은 조선시대의 도참서로 한반도의 미래를 예언한 책들입니다. 이 책들은 십육 세기 말에서 십칠 세기 초에 걸쳐 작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격암유록에서는 청룡이 나타나고 백호가 사라지면 한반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예언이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의 통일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이. 김일부. 김일부는 조선 말기의 예언가로 그의 저서 정역에서 한반도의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그는 육 점 육, 칠 점 칠에 해방되고 삼 점 삼, 사 점 사에 통일된다는 예언을 남겼습니다. 여기서 육 점 육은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을, 칠 점 칠은 해방일을 의미하며 삼 점 삼과 사 점 사는 통일 시기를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삼. 탄허스님. 탄허스님은 이십 세기의 불교 예언가로 한반도의 통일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한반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며 통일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예언했습니다. 또한 한반도 통일이 올 때에는 캄캄한 전체주의가 한반도를 백 일간 엄습할 것이다라는 예언도 남겼습니다. 사. 미국 국가정보위원회. 미국 국가정보위원회 엔아이씨는 이천팔 년에 발표한 글로벌 트렌드 이천이십오 보고서에서 한반도의 통일 가능성을 예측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쯤 남북한이 단일 국가나 느슨한 연방 형태로 통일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핵폐기 문제와 관련된 불확실성을 언급하면서도 통일된 한반도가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오. 하이디 베이커. 하이디 베이커는 영국의 신학박사이자 예언 사역자로 북한의 해방과 한국의 영적 강국화를 예언했습니다. 그녀는 북한이 해방되고 한국은 영적 강국이 될 것이다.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고비를 넘겨야 한다고 예언했습니다. 육. 샴볼츠. 샴볼츠는 미국의 예언 사역자로 천사의 방문을 통해 북한의 미래를 예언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제 우리 세대의 휴전선이 사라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남한의 경제에 영을 주실 계획이며 많은 나라가 한국을 경제 파트너로 삼기 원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칠. 조지 아담스키. 조지 아담스키는 미국의 유에프오 연구가이자 예언가로 한반도의 통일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는 통일될 것이며 이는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외계인과의 접촉을 통해 얻은 정보라고 합니다. 팔. 몰래 접근하는 늑대. 몰래 접근하는 늑대는 아파치족 주술사로 한반도의 통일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는 통일될 것이며 이는 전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구. 에드가 케이시. 에드가 케이시는 미국의 예언가로 한반도의 통일을 예언했습니다. 그는 한반도는 통일될 것이며 이는 전 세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주로 트랜스 상태에서 얻은 정보라고 합니다. 십. 노스트라다무스. 노스트라다무스는 프랑스의 예언가로 그의 예언서에서 한반도의 통일을 암시하는 구절이 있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는 동방에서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며 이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예언가들이 한반도의 통일을 예언해왔으며 그들의 예언은 시대와 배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이 현실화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기원하는 마음은 모두가 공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한반도 통일이 이루어진다면 국제사회에서의 역할도 크게 변화할 것입니다. 통일된 한반도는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평화와 협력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이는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중요한 기여가 될 것입니다. 이로써 한반도가 통일이 되었을 때 누릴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를 세계의 전문가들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발표하였다고 하여 이것도 마저 소개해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 통일이 이루어질 경우 경제적 영향력은 매우 크고 다방면에 걸쳐 나타날 것입니다. 통일 한국은 남한의 기술력과 자본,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을 결합하여 새로운 경제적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반도 통일이 가져올 주요 경제적 영향력에 대한 분석입니다. 일. 경제 성장과 투자 유치. 통일 한국은 남북한의 경제적 통합을 통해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남한의 선진 기술과 자본이 북한의 풍부한 자원과 저렴한 노동력과 결합되면 경제 성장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또한 통일 후 안정된 정치적 환경은 해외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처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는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의 증가로 이어져 경제 성장을 더욱 촉진할 것입니다. 이. 인프라 개발과 일자리 창출. 북한 지역의 인프라 개발은 통일 한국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도로, 철도, 항만 등 사회간접자본 에스오씨의 확충은 경제활동을 촉진하고 물류비용을 절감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인프라 개발 프로젝트는 대규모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 실업률을 낮추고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삼. 자원 활용과 산업 발전. 북한은 풍부한 지하자원과 농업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통일 후 이러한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 자원 기반 산업의 발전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광업, 농업, 에너지 산업 등이 활성화될 수 있으며 이는 경제 다변화와 안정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사. 인구 증가와 시장 확대. 통일 한국은 약 칠천오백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게 되어 내수 시장이 크게 확대될 것입니다. 이는 소비 증가로 이어져 경제 성장을 촉진할 것입니다. 또한 인구 증가로 인한 노동력의 확대는 생산성을 높이고 경제활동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 국제 경제적 영향력 강화. 통일 한국은 동북아시아에서 중요한 경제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통일 후 한국은 유라시아 대륙과의 경제적 연결성을 강화하여 유라시아 경제권의 중심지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국제적 경제적 영향력을 강화하고 글로벌 경제에서의 입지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육. 통일 비용과 경제적 편익. 물론 통일에는 상당한 비용이 수반될 것입니다. 인프라 개발, 경제 통합, 사회적 통합 등에 필요한 재원 조달이 큰 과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볼 때 통일로 인한 경제적 편익은 이러한 비용을 상쇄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통일 한국은 경제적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한반도 통일은 경제적 측면에서 큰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통일 한국은 남북한의 경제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결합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통일 한국은 동북아시아와 글로벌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미스테리를 준비하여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